안녕하십니까, 김평곤입니다. 박지원 전 민주통합당 원내대표는 구일 민주당의 대선 패배에 대해 민주당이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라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비주류에서는 대선 패배의 책임을 문재인 개인에게 돌리려 하는 것에 대해 심히 불쾌하기 짝이 없습니다. 박지원 원내대표의 이러한 입장을 대선 정국의 중심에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선의 치열한 경쟁과는 다르게 도심 외곽에서 느낄 수 있었던 것은 이번 대선에서 민주당은 프랭카드를 걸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심을 벗어난 곳에서 박근혜 후보의 프랭카드만 보일 뿐 문재인 후보의 프랭카드는 이정희 후보와 같은 자리에 있거나 이렇다 할 홍보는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민주당과 문재인 후보는 이십칠억 원밖에 없어서 홍보를 하지 못한 겁니까? 대형 건물의 프랑카드 박근혜, 주요 교차로 박근혜, 방송 차량 및 홍보 박근혜, 지역 의원 및 연예인 박근혜, 또한 대선 정국의 뜨거운 핵, 바로 박근혜의 임명장입니다. 시골 어른들에게 박근혜의 임명장은 그 가문의 영광과 그 가문의 가보로 여겨질 것입니다. 기독교 십자가 알바단, 경찰청의 깜짝 발표 이벤트 등 이러한 사건들에 대한 적극적인 추궁이 왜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현재 수검표도 문제이지만 불법 선거와 관련하여 왜 입을 다물고 있는 것입니까? 수검표보다 더 중요한 사안이 아니라고 여겨지시는 겁니까? 그렇게 입 다물고 있다면 박근혜 캠프의 불법 선거에 동조하는 것 아닙니까? 민주당의 수개표 참관인들에 대한 교육이 없었다는 제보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관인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한 번도 해주지 않아 씁쓸했다며 불만을 털어놓은 참관인도 있었습니다. 수검표도 문재인 개인이 전국을 돌며 교육도 시키고 격려도 하고 그렇게 뺑뺑이를 돌아야 하는 겁니까? 서울민주당 소속 한 의원은 개표 방송을 볼 것이 아니고 개표소에서 부정을 최대한 막아야 된다. 왜 모두 중앙당사에 있느냐? 정확한 수개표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며 민주당에 대한 강한 불만을 토로하였습니다. 현재 박사모에서조차 수검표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의 존폐는 유권자의 한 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국민이 감동하고 국민이 참여하는 민주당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